오늘은 어린이날. 광주 시민들 오늘 일정 어떻게 잡으셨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 손잡고 광주FC 홈경기 가보시죠. 이정효 감독이 이끌고 있는 광주FC 현재 순위가 5위입니다. 승점 16점. 4위인 그 울산, 그 두 팀이 승점이 같다는 것이죠. 광주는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할 경우 5위권을 유지합니다만 만약 김천에게 패하면 9위까지를 밀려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오늘 경기를 갖습니다. 그만큼 어린이들의 힘있는 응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김천은 오늘 경기에서 만약 이기게 되면 2위에 있는 전북을 따돌리고 2위로 점프할 수 있는 그런 경기거든요. 선두권의 이 싸움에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 중요한 경기가 오늘 바로 광주와 김천 경기입니다. 광주 경기 울산과 0대3으로 참패했던 그 경기를 중계를 했었잖아요. 패인의 원인은 가장 큰 것은 사우디 원정에 따른 피로, 그리고 0대7로 대패하면서 선수들의 어떤 그 컨디션의 저하, 뭐 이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0대3으로 졌습니다만 실제 경기 내용 면에서는 5골, 6골을 먹을 수 있었던 졸전이었습니다. 물론 변명을 할 수 있었겠죠. 아사니, 헤이스 이런 팀 내 주포 선수들이 로테이션 때문에 빠지긴 했습니다만 오늘 김천과 경기 때 얼마만큼 경기 회복을 했을지 굉장히 관심이 가는 대목입니다. 헤이스와 아자니, 그리고 미드필더인 이강현, 그리고 박태준 선수가 스타팅 멤버로 가동될 것으로 예상을 해봅니다. 오늘 경기의 가장 큰 관점은 광주팀이 정상적인 팀 컨디션을 회복했는지 여부, 이것이 가장 시선을 끌게 될 겁니다. 김천도요, 만만치 않은 팀입니다. 김천도 오늘 이기면 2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고 했잖아요. 정정용 감독, 국내 K리그에서 가장 뛰어난 지략가의 지도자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단 말이에요. 광주의 그 피로를 어떻게 공략할지 오늘 경기에서 제가 세세하게 신문선의 골이에요 PD2 신승무와 더불어서 제가 중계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경기 때 말이죠. 어린이들에게는 입장료 8,000원인데요. 이것을 1,000원으로 80%가 넘는 대폭적인 세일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이 어린이날, 어린이들이 광주의 미래의 주인공이잖아요. 부모님도 오늘 애들 손잡고요. 광주 FC 한번 응원 힘차게 해보시죠. 이정효 화이팅, 그리고 광주 FC 화이팅을 외쳐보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신문선의 골이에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오후 4시 반에 뵙겠습니다.